안녕하세요. 밍카츄입니다. 어, 한 달간 잘 지내셨나요? 음, 벌써 저의 포르투갈어 영상 세 번째입니다. 어, 첫 번째, 두 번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공부를 한다고 해놓고 안 하고 찍었어요. <laughs> 만약에 이번까지 안 하면 제가 진짜 양치기로 직업을 전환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공부를 좀 했어요. 어, 애기들 책도 좀 읽고 그 다음에 발음 연습도 좀 했거든요. 그리고 포르투갈어 영상을 어떻게 찍을까 생각을 하다가 잠시만요. Eu gosto de ler para quem eu posso ler. Minha irmã está dormindo para quem eu posso ler. Minha mãe e minha avó estão ocupadas. Meu pai e eu avô estão ocupados. Para quem eu posso ler? Posso ler, posso ler para mim mesmo. <laughs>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난 읽는 걸 좋아해. 어, 내가 누구한테 읽어주지? 어, 여동생은 자고 있고 할머니랑 엄마랑 바쁘고 아빠랑 할아버지도 바쁘고 그러면은 나 스스로 읽지 뭐 이런 내용의 어, 애기들을 위한 책이었어요. 근데 제가 이걸 딱 읽고 나도 어, 한 달 동안 좀 재밌게 읽었던 책이라든지 문장이라든지 아니면은 제 실력이 조금 더 나아지면은 뭐 브라질에 관한 사회적 이슈라든지 아니면 정치까지도 <laughs> 제가 읽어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음, 다음 달부터는 이렇게 컨텐츠를 찍을 것 같아요. 어, 이번 영상은 짧지만 마지막으로 몇 문장 더 말씀드리고 끝낼게요. 음. Ela está acenando. 그녀는 손 흔들고 있어. Ele está chamando. 그는 전화 받고 있어. Nós estamos esticando-se. 우리는 스트레칭하고 있어. O gato está secando. 고양이가 노래하고 있어. 음, 마지막으로 O que é que você está fazendo? 너 뭐 하고 있어? 댓글로 알려주시면은 Eu vou responder. <laughs> 제가 댓글 같이 남겨드릴게요. 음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Batendo para mais. Batendo para mais? 응. Batendo para mais. 아, batendo, batendo para mais. 컨닝했어요. <laughs> Batendo para mais. 아, batendo palmas. 음, 안녕.